우촌TV 1821회 이기창 수필집 유스티노와 함께한 만각의 날들을 만나겠습니다. 운정 이기창은 경북 의성 출생으로 영남대학교 상경대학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대구 가톨릭대 유스티노 대학원 인문학 석사이며 조흥은행, 대동은행 지점장, 본부 부서장을 역임했습니다. 다구 전문점 청백도의 운영을 하고 있고 2010년 한국수필로 등단했으며 수필집 청매원의 봄, 욕망의 사과, 수필미학문학회 초대 회장을 역임하고 이후 문학회 현재 회장입니다. 한국수필가협회, 대구수필가협회, 대구문인협회, 대구가톨릭문인협회 회원이고 매일신문 시니어 문학상, 대구문인협회 2015년 올해의 작품상을 수상하고 제3회 경북문화체험 전국수필대전 입상을 했습니다. 연암 박지원, 다산 정약용. 성균관대학교 정민 교수와 한양대학교 안대희 교수, 대구 가톨릭대학교 백민정 교수가 함께한 한국고전 옴니버스 강의는 인문학 강의의 꽃이 되었다. 정민 교수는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를 주제로 연암에게 길을 묻다라는 자료로 연암의 사상과 문학을 흥미진진하게 강의했다. 정민 교수가 열하일기를 해설한 저서 비슷한 것은 가짜다를 읽고 글쓰기의 답을 찾았다. 정민 교수의 글에 심취하여 시경의 시 300편을 따른 삼국시대부터 근대까지 명편 칠언절구시 300수를 엮은 우리 한시 300수를 사서 읽고 있다. 안대희 교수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행복한 가정 설계안과 그가 사본이라는 교재로 가정에서 지켜야 할 네 가지 근본을 강의하고 대구 가톨릭대학교 백민정 교수는 정약용의 공부법, 가족에서 사회로라는 자료로 다산이 본 인간성과 덕, 인, 충성을 논하고 천주라는 말을 쓰지 않고 상제라는 말을 쓴 의미심장한 사유에 유의했다.
수상소감 열하일기에 빠지다. 연암에게 길을 묻다라는 화두로 해준 정민 교수의 열하일기 강의는 우리 고전의 진수를 맛보게 해주는 길을 알려주었다. 연암이 대표적인 북한파 실학자라는 사실은 배워서 알고 있었으나 정민 교수의 말처럼 우리 문학사에 가장 빛나는 성자인 대문장가라 하는 사실은 미처 알지 못했다. 한국 고전이 어려운 한문으로 쓰였기에 가까이 하기 쉽지 않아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탓도 있다. 연암의 열하일기는 한문 필사본만 전해오다가 다행히 근년에 단국대학교에서 연암의 초고 20여 절이 영인본으로 발견되었다고 한다. 근년 들어 학자들의 노력으로 연암과 관련된 여러 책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정민 교수의 해설을 곁들인 비슷한 것은 가짜다라는 책은 연암문학을 공부하는데 가뭄의 단비 같은 귀중한 책이라 생각하게 되어 다른 책보다 먼저 사서 읽었다. 정민 교수가 26권 10책이나 되는 방대한 내용의 열하일기에서 발췌하여 짧은 시간이지만 효율적으로 해준 강의는 매우 흥미롭고 뜻이 깊은 내용이어서 감동적이었다. 그 중에서도 공작관 문고 자서 이야기는 사람의 인성과 글쓰는 자세를 가르치고 있어서 가장 인상적이었다. 나는 듣는데 남은 못 듣는 경우와 남은 듣는데 나는 못 듣는 기울음과 코골이 이야기는 얻고 읽음은 내게 달려있지만 기리고 헐뜯음은 남에게 있다. 비유하자면 이명이나 코골기와 같다고 하여 득실, 재야, 휘어 재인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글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수년 전에 어느 수필단체에서는 연암이 일신수필을 쓴 날을 기념하여 7월 15일을 수필의 날로 정하고 기념행사를 하기도 하였다. 수필을 쓴답시고 관련된 서적을 읽으면서도 우리나라 최초의 명수필에 관심을 가지지 못한 점이 무척 아쉽게 느껴진다. 글이란 뜻을 나타내면 그만일 뿐이다. 저 제목에 임해 붓을 잡기만 하면 문득 옛말을 생각하고 억지로 경전의 뜻을 찾아 생각을 꾸며 근엄하게 하며 글자마다 무게를 잡는 자는 비유하자면 화공을 불러 진영을 그리는데 용모를 그려서 나가는 것과 같다라는 연암의 글은 오늘날 글쓰는 이의 정곡을 찌르고 교훈으로 들린다.
연암이 아들에 보냈다는 문장에 고문과 근문의 구별이 있는 게 아니다. 자신의 문장이 한유와 구양수의 글을 모방하고 반고와 사마천의 글을 본떴다고 해서 우쭐하고 으시대면서 지금 사람을 하찮게 볼 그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글을 쓰는 것이다. 라는 그런 연암의 글 쓰는 자세와 문학에 대한 진정성을 느끼게 해줄 뿐만 아니라 모든 작가에게 울리는 경종처럼 들린다. 정민 교수의 연암 독본 비슷한 것은 가짜다의 초판 서문에 쓴 메모글이 감동이다. 연암의 글은 한 군데 못질한 흔적이 없는데도 꽉 짜여 빈틈이 없다. 그의 글은 난공불락의 성채다. 방심하고 돌진한 장수는 도처에서 복병과 만나고 미로나 만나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주저앉고 만다라는 것은 그런 연암의 학문이 얼마나 높은 경지에 있는지 알게 해준다. 열하일기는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알면 알수록 놀라움과 감동에 빠져들게 해준다. 일종의 여행수필인데 그 속에는 중국의 앞선 문물과 생활상이 담겨 있고 천문, 지리, 역법, 요술, 기하학은 물론 다양한 학문적 토론 내용이 들어있어 연암의 해박한 지식과 깊은 학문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 선비와 양반 문화가 주류를 이루던 시대에 토속적 속담이나 하인들의 농담을 섞은 기문 때문에 폐간 잡기로 몰리기도 했지만 부조리한 세상사를 은유적으로 비판하고 바로잡으려는 저한 정신으로 문학의 사명을 훌륭하게 이루어냈다고 생각한다. 정민 교수는 비슷한 것은 가짜다를 읽으면서 글쓰기의 가장 모범 교본을 찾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반가웠다. 오욕을 버리고 진솔한 마음으로 열하일기를 공부하여 나의 글쓰기 좌표로 삼아야겠다는 다짐을 해본다. 연암문학에 숨어있는 진주를 캐내어 그 맛을 느낄 수 있게 된다면 오늘 하루가 황홀한 일몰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다.